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저는 오늘 오전에 한국 이 섬김에 대한 호스피스, 한국 생명사랑 호스피스 그 이사회에 가서 설교를 했는데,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등을 가진 열 처녀가 몽땅 다 들어갔으면 참 좋겠는데 등을 가졌다는 것은 신랑을 기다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를 안 다닌 사람이 아니고 교회를 다닌 사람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 일곱 분 들어가고 세 명이 못 들어갔거나 여덟 명 들어가고 두 명이 못 들어가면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좀 이해가 가는데, 어떻게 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다섯 명 들어가고 다섯 명 못 들어갔다. 오늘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상당히 많은 숫자가 죽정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등만 가지고 기름이 없었다는 것은 믿음이 없이 교회를 왔다 갔다 했다는 거거든요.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정말 믿음 있으면 섬길 줄 믿습니다. 믿음 있으면 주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데 믿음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 해드린다 그랬거든요. 주님을 따라가는 무리는 참 많지만은 참 제자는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는 마지막 때에 알곡신자가 되시고 정말 믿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 오늘 이 칠 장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백부장에 죽어가는 종을 고쳐주셨는데 이거 기적이지요. 아이가 다 죽어가는데, 종이 다, 종의 아이가 다 죽어가는데 예수님 오셔서 고쳐주셨고, 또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사건이 이 누가복음 칠 장에 나타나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은 기적이죠. 그런다, 그러나 본문에서 보면 한 여인의 섬김을 받으시면서 더 큰 기적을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여러분 병이 나는 것도 기적이지만은 병이 났었다가 다시 재발할 수도 있고 다시 아플 수도 있어요. 죽은 자가 살아나지만은 그러나 다시 세상에 살다가 다 죽었잖아요. 나사로나 야이로의 딸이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계속 살아있었던 것은 아니거든요.
기-, 기적 중에 기적이 뭐냐? 예수 믿는 것이 기적이고, 죄사함 받은 것이 구-, 기적이고, 영생 얻는 것, 구원 얻는 것이 기적인 줄 믿습니다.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히 영생함을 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천국 백성 된 것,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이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본문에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평안을 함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 여인의 섬김이 보여주는 교훈이 뭐냐? 말없이 섬기는 섬김. 말 없는 섬김. 삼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랬는데, 이 여인의 섬김의 특징이 뭐냐? 많은 것을 주님께 드리면서도 말 한마디가 없이 섬겨요. 복음서에 이 여인의 향유를 부은 이야기는 길게 다루고 있는데, 예수님과 그를 초대했던 바리새인과의 대화는 많은 말이 오고 갑니다마는 이 여인은 와서 한마디 말도 없이 그냥 섬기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그 헌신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거든요. 그는 여인은 무엇을 바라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왔는데 자신을 과시하거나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 여인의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겨가지고 멸시의 눈으로 바라보고 함부로 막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침묵을 지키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은 말이 너무 많을 수 있어요. 입 때문에 일해놓고 나서 점수를 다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참 많다는 거죠. 광야교회가 육십만 대군이 여자들 빼놓고 노인들 빼놓고 장정만 육십만이에요. 그 장정만 육십 명만이, 육십만이 광야에서 다 쓰러지고 후손들이 들어가고 이십 세 이상은 갈렙과 여호수아만 들어가요. 그런데 왜 광야에서 쓰러져서 들어가지 못했느냐? 입 때문에. 원망하다가 멸망하는 자에게 멸망을 당했다고 성경 말씀하거든요. 제가 이 부흥회를 인도하면서 요사이 재직 세미나를 인도하면서 참 조심시키는 것이 뭐냐? 말조심 강조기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래서 손내라 그래가지고 조디 조심, 주디 조심, 말조심 따라하게 해가지고 왜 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은 입조심인 줄 믿습니다. 말 조심해야 돼요. 오늘 여기 이 여인은 말없이 섬기고 봉사했지 뭐 잘했니 못했니 변명하지 않았고 그렇게 아름다운 봉사를 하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거든요. 주님은 그 여인의 중심을 보시고 사람들 앞에서 그 여인을 세워주셨는데 이 여인의 행한 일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증거되리라고 말씀했을 때에 자신을 비난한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자기를 칭찬해 줄 때에 보세요. 내가 뭘 잘못했나요? 그러면서 넌 당신이나 잘하세요. 그럴 수 있는데 그 한마디를 안 했다는 겁니다.
순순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와서 눈물로 발을 적시고 향유를 부으면서도 말하지 않고 비난하는 사람들에게도 대꾸하지 않고 그러면서 오늘 이게 봉사하는 이 아름다운 헌신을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에 우리도 어, 자신을 생색내기 위해서 자기를 어떻게 칭찬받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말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자신의 할 바를 다했던 아름다운 섬김, 이 섬김을 우리 서현의 성도들이 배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일 좀 했다고 의시되고 생색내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기뻐하는 헌신이 아니거든요. 말없이 섬기고 말없이 봉사하는 이 아름다운 봉사. 두 번째로 이 여인은 눈물이 있는 섬김을 섬겨, 섬겼어요. 삼십팔 절 상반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여기 눈물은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감사의 눈물이 아니겠어요? 죄인이 죄사함 받은 것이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은혜에 감사해서 흘리는 감사의 눈물, 자신이 죄가 많다 보니까 그 죄를 회개하는 회개의 눈물을 주님의 발에다가 펑펑 쏟아 부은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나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에 죄를 회개하고 눈물이 나기 마련인데, 정말 우리가 이 예배 드리면서 감격의 눈물, 감사의 눈물, 회개의 눈물이 있는가? 지난 주일 예배를 마치고 나가시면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눈물이 고여가지고 눈물 흘리는 모습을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정말 은혜 받고 감격하는 감사의 눈물, 회개의 눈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소외당하던 여인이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그 감격, 감사가 충만했을 때에 주님 앞에 헌신하고 싶어서 헌신하고 그리고는 정말 눈물을 쏟아부었잖아요. 얼마나 가슴이 벅찼으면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적셨겠어요. 주님을 섬길 때에, 교회를 섬길 때에 감사의 눈물이 있고 회개의 눈물이 있고 감격의 눈물이 있는 그런 섬김과 봉사가 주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거죠. 감사가 없는 봉사가 참 봉사일까요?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감사가 없는 헌신이 정말 주님을 그렇게 기쁘게 하겠느냐? 회개가 없는 봉사가 참된 봉사일까요? 감격이 없는 봉사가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을까요? 감사가 있고 회개가 있고 감격이 있는 봉사, 이 봉사가 참된 봉사. 주님이 그 여인의 봉사를 받으시고 섬김을 받으시고 칭찬하신 겁니다.
감격 있는 사람은 건강할 때에, 기력이 있을 때에, 가진 것이 있을 때에 잘 섬기는 거죠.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든 말든, 나를 칭찬해 주든 안 해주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여러분, 진짜 은혜 받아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요, 막 주의 일하고 싶은 게 특징이고, 막 예배 드리고 싶고요, 교회에 나오는 게 즐겁고요. 여러분, 그런 체험을 날마다 좀 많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예배하고 싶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싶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싶어서 전도하고, 충성하고 싶어서 충성하는 거하고, 남의 눈치 봐가지고 하기 싫은데 억지로 억지로 하면 거기 다음에는 원망이 나올 수 있고 불평이 나올 수 있어요. 멸망받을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 된 그 은혜에 가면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고, 나 같은 죄인이 주의 일 하게 된 것이 감사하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직분 주신 것이 감사해서 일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직분 받을 때에 눈물을 쏟았던 사람이 초심을 잃어버리면 그 직분을 게을리하거나 소홀히 하기가 쉽다. 오늘 이 여인의 이 저기 헌신은 눈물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섬김을 했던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근래에 주님 때문에 눈물 흘린 적이 있습니까? 괜히 돈 떼이고 사기당하고 울거나, 질병 때문에 아파서 울거나, 자식들 때문에 속상해서 우는 눈물 보다가 주님 때문에 감사해서 감격해서 흘리는 눈물, 정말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고 직분 주신 것이 감사하고 주의 일 하게 된 것이 감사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헌신이 있느냐 그 말이죠. 유대인들은 눈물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울 때는 눈물병을 가지고 와가지고 눈물을 받잖아요. 눈물병에 눈물 담을 수 있도록 위에는 큰데 중간에는 조그만하게 가지고 그 밑에는 항아리가 있는데 눈물을 갖다가 담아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마르지 않도록 봉해가지고 매달 며칠 날 어떤 눈물을 흘렸다고 거기에다가 적어 놓는다는 거죠. 제가 이스라엘에 갔을 때에 다윗의 무덤에 갔더랬어요. 갔더니 그때에 다윗이 눈물을 담았던 눈물병이 아직도 거기 있다. 눈물이 얼마 있는지 모르겠고 다 말랐겠지만은, 시간이 몇천 년 흘렸으니까 눈물이 다 말랐겠지만은 눈물병은 아직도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 회개의 눈물을 많이 흘렸던 사람이고 구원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렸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달라고 말하는 나의 눈물을 기억해달라는 말 아니겠어요? 오늘 이 여인이 주님의 발에 눈물을 쏟았을 때에 주님은 이 여인의 눈물을 기억하신 겁니다.
오늘도 주님을 섬길 때에 이 여인처럼 말 없는 섬김, 눈물이 있는 섬김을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여인의 섬김은 사랑이 깃든 섬김입니다. 삼십팔 절에 자기 머리를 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팔레스틴에는 모래도 많고 먼지가 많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구두를 신고 운동화를 신는 게 아니고 샌들, 그걸 신고 다니면 그 신발에도 먼지가 많이 묻고 발에도 먼지가 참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손님이 자기 집에 오면 먼저 대접하는 게 뭐냐? 물을 떠다가 발을 씻겨주는 것이 이게 손님을 대접하는 첫째 케이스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해 놓고도 물로 발을 안 씻겨줬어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은 어땠느냐? 예수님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의 발에다가 입을 맞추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입맞춤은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증거를 나타낸 거죠. 여러분, 아이들 발에는 좀 이래 뭐 지 자식 사랑하니까 입 맞추지만은 남편 발에 입 맞추고 마누라 발에 입 맞춘 사람 있나요? 혹시 한번 맞춰본 사람 있나요? 그거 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지금 발은 지금 씻어가지고 깨끗한 발도 아니고 지금 걸어오신 그 먼지가 있는 그 발에다가 눈물을 쏟고는 머리털로 닦고 그 다음에 그 발에 입 맞추는 이 여인의 이 헌신, 이 섬김이 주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아름다움이었죠. 그런데 여기 보면 닦고 입 맞추고 부으니라고 하는 이 동사는 반복적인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행위예요. 그냥 한 번으로 그냥 눈물을 적시고 머리를 한 번 그냥 닦고 그냥 한 번 갖다 입 맞추는 게 아니고 눈물을 한 번만 부는 게 아니라 몇 번이나 눈물을 흘리고 또한 닦고 그리고 입을 맞추고 입을 맞추고 입을 맞추는 그 봉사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때도 한 번 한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갈 때까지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 갈 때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천국 갈 때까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천국 갈 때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노력하는 정말 믿음 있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면 그것이 가능하다 말이에요. 사람들이 볼 때에 나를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믿음으로 섬기는 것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반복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여자의 머리털은 자존심을 나타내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위해서는 그 머리털을 갖다가 그 좀 전에 눈물 해놨으니까 먼지가 묻었으면요, 그것이 깨끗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머리를 갖다가 머리카락으로 예수님 발을 닦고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다 입을 맞추고 그 발에다가 향유를 붓는 이 헌신, 우리가 주를 섬길 때에 정말 한 번 봉사가 아닌 계속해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는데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봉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교회 봉사를 해놓고 왜 안 알아주느냐, 그리고 뭐 자기를 자꾸 나타내려고 그러지만은요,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봉사하면요, 주님 만-, 알아주면 그걸 만족하지요. 뭐 사람들이 칭찬을 드리고 사람들에게 뭘 상을 받아야 되고 그런 것이 전혀 아니잖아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 명예를 위해서 하지 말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만족해야 돼요. 제가 오늘 호스피스 갔더니 마치고 나니까 뭐 또, 또 뭐 감사패를 하나 갖고 왔던데, 이번에 호스피스에서 전방에 가가지고 전방에 가서 좋은 일을 했, 했더니 거기 군목이 감사패를 갖다가 하나 주는데 이사장이니까 내 이름을 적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사실은 세상에서 그런 건 안 받았으면 참 좋겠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인정해주면 그게 좋은 거지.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 좀 해놓고 교회에서 뭐 자꾸 상 주는 거 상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서 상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정말 주님이 인정하시면 주님으로 만족할 수 있잖아요. 오늘 이 여인이 주님을 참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발에다가 눈물을 쏟아놓을 수 있었고, 그 발에다가 머리카락을 가지고 닦을 수 있었고, 거기다가 입을 맞추고 거기다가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을 그만큼 사랑했다는 겁니다. 죄 많은 여인이 죄사함 받았고 멸망받을 사람이 구원받았으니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래서 그는 헌신할 때에 그 향유를 갖다 부으면 그것도 어마어마한 돈인데도 아까워하지 않고 부을 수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온전한 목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 인생의 온전한 목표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사람들을 많이 사랑하는 것. 십자가 정신은 위로 하나님 사랑, 아래로 사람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사랑함으로 자녀들을 교훈하고 때에 따라 책망하고 매를 때리더라도 사랑해서 옳은 자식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은 사랑이지만은 미워서 속상해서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때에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사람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사랑함으로 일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여인의 헌신은, 섬김은 전부를 드리는 섬김이었습니다. 삼십팔 절 하반절에 향유를 부으니 이 여인은 향유를만 부은 것이 아니고 자신의 마음, 자신의 몸, 자신의 물질을 주님께 붓는 것과 같은 것이었잖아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서 일부를 헌금했지만은 가난한 과부는 구차한 중에 자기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부었다 그랬어요. 여기 이 여인도 구차한 중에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는데 한 반쯤 붓거나 삼분의 일쯤 붓고 마친 게 아니고 다 쏟아부었어요. 이 여인의 헌신은 자신의 시간이나 물질이나 그 다음에 몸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님께 헌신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인의 행한 일도 전례되리라, 전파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이나 시간, 물질을 드릴 때에 정말 우리의 기, 우리가 기쁨으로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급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넘치나게 채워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 좋지만은, 받는 것도 좋지만은 받은 걸 가지고 하나님께 좀 드리는, 시간도 몸도 내 힘도 물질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더 아름다운 믿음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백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누구를 더 사랑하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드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들보다가 백세에 얻은 아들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손대지 마라. 뒤를 돌아보니까 수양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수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를 바쳤는데 하늘의 별과 같은 바르다 모래 같은 큰 축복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정말 그 백세에 얻은 아들보다가 하나님을 더 사랑했어요. 사르밧 여인이 아끼던 밀가루 털어가지고 아들하고 떡 구워서 죽을, 먹고 죽을 판인데 엘리야가 갖고 오라 그랬을 때에 하나 더 먹고 죽으나 안 먹고 죽으나 하나님의 종에게 순종했더니 가뭄이 끝날 때까지 기적이 그 가정에 계속 계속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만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시간을 드리는 것이고 몸을 드리는 것이고 물질을 드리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